만삭 사진은 역시 파스텔이죠. 이곳은 우리 고객님들의 만족도를 높일 수 있는 헤어 메이크업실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변화를 시작할 수 있는 그런 장소이기 때문에 이곳에서 무한 변신이 시작됩니다.
파스텔 스튜디오의 메이크업 헤어 스태프들은 아름다운 만삭 사진을 완성하기 위해 다양한 컨셉별 메이크업과 헤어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전문가의 손길로 완성되는 최고의 만삭 사진.
네, 우리 고객님들이 항상 관심을 가지고 신경 쓰는 메이크업. 그래서 우리 파스텔 스튜디오는 메이크업 하시는 분들이 한 두세 분이 항상 상주하고 있어서 언제든 오셔도 고객님들의 만족도를 높일 수 있는 그런 준비가 되어 있는 메이크업실이라고 자부합니다.
세상 모든 사진의 시작은 파스텔 스튜디오로부터. 파스텔 스튜디오.